그냥 우리나라 지금 전자상거래 하고 있는 사람들 약 삼십오만 보고 있어요, 현재. 전자상거래 뭐 쇼핑몰 하는 사람도 있고 오픈마켓 하는 사람도 있고 뭐 소셜, 카페, 블로그, 공동구매 뭐 많죠, 형태는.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근데 주 아이템이 뭐냐? 패션, 잡화, 액세서리 쪽이고요. 그 사람들이 하고 있는 일은 뭐냐 그러면 도매 사입해다 놓고 사진 찍고 포토샵 하고 상세 페이지 만들고 상담 전화 받고 주문 들어오면 포장해서 그날 저녁에 택배 보내고. 노가다 중에 그런 노가다 없죠. 해보신 분들은 아세요. 아무리 세상에 돈 되는 일이어도요, 너무 시간이나 공간적으로 사람이 묶여버리면 한계가 있어요, 일하는데. 너무 그러면. 글로벌셀러 지금 대략 오천 명 보고 있고요. 그냥 온라인으로 왔다 갔다만 하면 되는 거죠, 이거는. 그냥 이미지만 옮겨 쓰고 뭐하고 중계하고 이런 룰만 알면 돼요. 근데 이게 온라인 쪽은 노하우만 축적되면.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그냥 제가 지금 어떤 아이템을 하나 뭘 새로운 걸 뭘 이렇게 눈에 들어왔다? 검색하고 판단하는데 한 두세 시간이면 될 거예요, 대략. 이거 비교해보고 비교해보고 해서 아, 이거 올려도 되겠다, 뭐, 뭐 별 승부 없다, 이거 판단하는데, 근데 초기에는 제가 어떤 아이템 하나 비교하는데 한 이, 삼 일은 끙끙 댔을 거예요. 그러고도 불안해. 근데 지금은 왜 그렇게 짧아졌어요? 사람이 똑똑해진 게 아니고 짬밥이 늘어난 거죠. 노하우가 쌓인 거거든. 그러니까 그런 건 여러분들이 시간하고 해결되는 거예요. 그건 누구도 못 뺏어가죠.